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아이와이 화장품으로 안티에이징 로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재료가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죠. 로션을 만들 때는 수상 재료와 유상 재료, 그리고 첨가물, 향, 이렇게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가는데 오늘은 이런 다양한 재료로 로션을 제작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 제작 시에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피부 타입을 잘 알고 고르셔야 하는 겁니다. 피부 타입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변하기 때문에 어, 화장품을 한 가지 계속 사용하시는 것보다 피부 타입에 맞게 변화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에도 육 개월에 한 번씩 좀 바꿔서 사용해 주시면 피부에 내성이 생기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만들어 볼 로션은 환절기에 사용할 수 있는 카멜리아 안티에이징 로션입니다. 먼저 로션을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션은 피부의 수분뿐만 아니라 유분도 보충해주고 그리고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을 형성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필요한 수상과 유상을 유화 작업을 통해서 일시적으로 안정된 혼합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로션의 원리입니다. 마요네즈를 떠올려 보시면 이해가 가능하실 거예요. 오일과 식초, 그리고 그걸 섞는 역할을 하는 달걀 노른자의 레시틴. 이게 마요네즈의 주 재료인데요. 우리는 유화제에게 레시틴의 역할을 하라고 시키는 거죠. 그럼 로션을 만들어 볼 수상 재료부터 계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넣어볼 정제수는 삼 차 살균 정제수로 이십삼 그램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하이드로졸인 캐모마일 워터를 사용하겠습니다. 캐모마일 워터 삼십 그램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모마일 워터는 예민한 피부에 적용해도 무난하고 그리고 보습이 좋고 진정 효과가 뛰어납니다. 캐모마일 워터에는 특이취가 나는데 그 특이한 향은 에센셜 오일을 추출할 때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해서 에센셜 오일의 hydrosol을 얻게 됩니다. 그때 나는 원, 원재료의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hydrosol만 사용하셨을 땐 좀 강하게 느껴지실 수 있기 때문에 정제수와 함께 사용하시면 더 부드럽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알로에 soothing gel을 넣어서 수분 보충과 보습을 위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그램 계량하겠습니다.
재료는 한 가지씩 넣고 충분히 섞어주셔야 안전적인 화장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상의 보존제로 헥산디올을 이 그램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벤의 대용으로 천연 화장품에서 헥산디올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상 성분이 이렇게 비커에 준비가 되었으면 이번엔 유상 성분을 비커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상 재료로 호호바 오일을 넣어볼 텐데요. 호호바 오일은 피부의 지질과 비슷한 성분의 화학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흡수력이 높고 산화 안정성이 굉장히 좋은 오일입니다. 보습에도 효과가 좋아서 호호바 오일을 넣어보겠습니다. 호호바 오일 오 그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동백 오일을 육 그램 넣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동백 오일은 올렌산의 함유가 많은 오일입니다. 그리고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고 비타민 이와 폴리페놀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에 굉장히 좋은 오일로, 어, 피부의 보습과 그리고 영양 성분을 줄 수 있는 오일입니다. 주름 개선에 좋은 동백 오일을 모두 계량을 하셨으면 이번엔 포도 씨 오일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 씨 오일은 불포화 지방산인 리놀레산의 성분이 높은 오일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이의 함량이 높고 그리고 비타민 이보다 열여섯 배의 항산화력을 가진 카테킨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포도 씨 오일 사 그램을 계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유상의 보존제로 토코페롤 아세테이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이라고도 불리는 성분으로 일 그램을 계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상의 재료들을 모두 비커에 계량을 했는데 여기에 유화제를 함께 넣어서 녹여주시면 됩니다. 오늘 사용할 유화제는 올리브 유화 왁스와 그리고 올리왁스 엘씨 두 가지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 유화 왁스는 올리브 오일을 에스테르화한 성분으로 유화를 하는데 굉장히 좋은 성분이고요. 그리고 발림성이 좋고 흡수력이 좋아서 로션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 그램 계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올리왁스 엘씨를 넣어보도록 할 텐데요. 수상과 유상을 안정적으로 유화시키기 위해서 어, 메인 유화제인 올리브 유화 왁스와 그리고 유화 보조제로 올리왁스 엘씨를 일 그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상과 유상을 각각의 비커에 계량을 해봤습니다. 계량을 한 후에 두 온도를 칠십 도 이상으로 높여주신 다음에 오 분 이상 빠르게 교반시켜주는 작업을 진행할 텐데요. 보통 온도를 올리는 방법은, 어, 공방에서는 교반기를 이용하기도 하지만 가정에서는 하이라이터나 그리고 인덕션을 이용해서 온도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커 자체도 백 도 이상에서도 깨지지 않는 안전한 비커를 사용해 주시면 두 가지를 올려서 로션을 제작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수상과 유상을 이렇게 온도를 높여서 준비해 봤는데요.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를 찍어 볼 땐 이렇게 섞어서 찍어 주시는 게 더 정확하게 나옵니다. 수상의 온도 칠십 도와 유상의 온도 칠십오 도 정도 됩니다. 두 온도를 이렇게 동일하게 올려놓은 다음에 유상의 비커를 수상의 비커에 넣어서 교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교반을 하실 땐 이런 소형 핸드 블렌더로 이용해서 교반을 해주시면 됩니다. 핸드 블렌더로 돌리면서 오 분 이상 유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교반이란 말의 의미는 수상 재료와 유상 재료를 유화시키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소형 핸드 블렌더 같은 경우에는 금방 열감이 오르기 때문에 이 손잡이 쪽에 뜨끈뜨끈하게 열감이 생기실 수 있어요. 그럴 땐 잠깐 멈췄다가 다시 교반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교반시키는 작업이 오 분 정도 지났는데요. 어, 점성은 온도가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점성이 생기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열감이 있어서 아직 점성이 완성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드블렌더를 돌리실 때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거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잘 돌리시고 조심스럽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교반이 완료된 비커는 굉장히 좀 아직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열을 식히는 작업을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차가운 물을 준비해 봤는데요. 물 안에 비커를 넣고 이렇게 저어서 온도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온도가 사십오 도 이하로 내려갔을 때 첨가물과 에센셜 오일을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온도가 낮아진 다음에 첨가물을 넣는 이유는 첨가물의 성분 파괴를 최소화하기 위함이고요. 그리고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에도 오십 도 이하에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온도를 재보니까 사십오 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첨가물을 한 개씩 넣고 충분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넣어볼 히알루론산은 습도가 낮을 때에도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모아서 피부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건조한 환경에서도, 어, 피부에 수분을 유지시켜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이 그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 재료는 한 가지씩 넣고 충분히 섞어주셔야지 화장품의 안전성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들어갈 이데베논이라는 성분은, 어, 보통 바르는 보톡스라고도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산화 방지제 일 등급으로 평가받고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씨의 네 배, 그리고 코엔자임 큐텐의 열 배에 달하는 항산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데베논 삼 그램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데베논의 색깔이 약간 노란빛을 띠기 때문에 이데베논을 넣고 충분히 섞어주시면 로션이 약간 노란 빛을 띠게 됩니다. 다음은 수용성 동백 오일 일 그램을 넣어보도록 할 텐데요. 어, 동백 오일은 아까 들어갔죠. 하지만 이 제품은 수용성 동백 오일로 첨가제로 넣었을 때는, 어, 계면활성제 성분 없이 단순히 그 성분만으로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성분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백 오일 일 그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첨가물을 다 넣었고요. 에센셜 오일을 여섯 방울 넣어보도록 할 텐데요. 에센셜 오일은 라벤더, frankincense, 버가못 이렇게 세 가지로 준비해봤습니다. 피부 재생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 frankincense 한 방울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진정과 항염에 효과가 좋은 라벤더 두 방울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버가못 세 방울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센셜 오일은 정해져 있는 향을 꼭 넣어야 되는 건 아니고 본인의 취향껏 원하는 향을 넣으시면 됩니다. 다만 화장품을 제작하실 때 넣는 비율은 꼭 지켜서 넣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에센셜 오일별로 많이 넣어서는 안 되는 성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비율을 잘 지켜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로션의 질감이 약간 나타나는데요. 온도가 더 내려가고 또 하루가 지나면 더욱 로션의 질감이 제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소독된 용기에 로션을 담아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카멜리아 안티에이징 로션을 만들어 봤는데요. 디아이와이 화장품의 장점은 본인의 피부결에 맞는 제품으로 재료를 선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잘 맞는 성분으로 나만의 화장품을 만들어서 피부에도 좋고 기분도 한결 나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강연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